드디어 돌아왔습니다. DC 유니버스의 새로운 시작을 알릴 슈퍼맨의 전설적인 귀환. 이번 영화는 단순한 히어로 스토리가 아닙니다. 희망, 유산, 그리고 새로운 도전의 서막이죠. 제임스 건이 이끄는 새로운 DC 유니버스의 첫 페이지가 펼쳐집니다. 그럼 바로 보러 가보자구요. 눈보라가 휘몰아치고 눈이 수북히 쌓인 한 드넓은 공간. 이 공간을 향해 떨어지고 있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의 존재는 우리가 익숙히 알고 있는 빨간 팬티를 입고 가슴에는 S마크가 있는 슈퍼맨이었죠. 그는 피를 흘리며 더 이상 움직이기 힘들다는 표현을 온몸으로 보여주고 있었는데, 그의 거친 숨소리와 대비되어 보여지는 한 인물. 이 인물은 슈퍼맨의 이중생활에서 또 다른 부분을 맡고 있는 클락 켄트였습니다. 슈퍼맨은 일반적으로 안경과 약간의 헤어스타일의 변화로 변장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는데, 이번 편에서 보여주는 클락 켄트의 모습은 맨 오브 스틸에서 나온 클락 켄트의 안경과는 다르게 칠십팔 년도에 나온 슈퍼맨 크리스토프 리브의 안경과 조금 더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한 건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주며 기자 생활을 하고 있는 클락 켄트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 눈밭에 누워있는 슈퍼맨. 입에서 피를 토하고 온몸에 멍이 든 것으로 보아 쉽게 다치지 않는 슈퍼맨에게 온몸에 상처를 줄 정도로 강력한 적이 나타났음을 이 장면 하나로 설명을 하고, 다시 회사로 돌아온 슈퍼맨. 슈퍼맨일 때의 모습과 일반 기자인 클락 켄트의 모습이 교차하여 보여지는데, 아마 두 장면에서 슈퍼맨의 이중적인 생활을 강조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회사로 출근한 클락 켄트의 모습은 통넓은 바지에 양복을 입는 것으로 보아 멋있는 슈퍼맨의 모습과 반대되는 찐따 같은 곱슬머리, 안경을 쓴 클락 켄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등장하는 같은 신문사 기자이자 연인 로이스 레인. 다음으로 등장하는 슈퍼맨과 그의 아버지 조나단 켄트. 이 장면에서는 등장하지 않았지만 어머니 마사 켄트 역시 등장할 것으로 보여지고, 휘파람을 부르며 누군가를 부르는 슈퍼맨이 보여지는데, 그러자 눈보라를 일으키며 엄청난 속도로 등장하는 누군가.
Krypto. Home. Take me home.
망토를 차고 있는 한 강아지. 그의 이름은 크립토로 원작에선 빌런이 만들었던 가짜 크립톤 행성에 살고 있던 강아지였지만 가짜 크립톤에서 슈퍼맨이 탈출할 때 따라왔고, 웬만한 지구의 초인들을 씹어먹는 강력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설정이 있기 때문에 슈퍼맨을 옆에서 어떻게 보조할지 역시 엄청나게 중요한 포인트이지요.
그리고 드디어 나오기 시작하는 위험한 상황들. 한 아이의 뒤로 거대한 발이 나오며 이 아이가 위험에 빠지는데 그런 상황에서 반드시 나오는 영웅 슈퍼맨. 슈퍼맨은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 아이의 머리를 숙여주며 구하는 장면에서도 엄청난 디테일을 챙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드디어 등장하는 슈퍼맨의 숙적 렉스 루터. 렉스 루터는 루터코프의 씨이오로 원작의 고증을 살리기 위해 머리까지 밀며 이 영화에 참여하였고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 분이죠. 네, 맞습니다. 바로 엑스맨에서 나오는 그 늑대인간 행크를 연기한 니콜라스 홀트가 렉스 루터의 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렉스 루터는 천구백사십 년대 처음으로 등장한 빌런들 중에서도 엄청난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빌런이기도 한 존재인데 총을 들고 있는 것으로 어느 정도 눈치채신 분들이 있겠죠? 네, 렉스 루터는 배트맨처럼 아무 능력이 없는 평범한 인간입니다. 막대한 재력과 엄청난 두뇌로 싸우는 인물이지요.
Superman.
어딘가에서 유리창을 깨부수는 슈퍼맨과 나무 막대기를 연결한 끝에 걸려있는 슈퍼맨 깃발, 그리고 외치는 한 이름 슈퍼맨. 옆에 폭탄이 터지고 사람들의 손에 곡괭이와 도끼 아니면 망치를 들고 어디론가 가는 사람들이 보이며, 그리고 다음 장면에서 나오는 군인들의 모습. 무엇인가 이 아이는 자신과 주변 사람들이 위험에 빠진 상황에서 슈퍼맨을 애타게 찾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음 장면에서 슈퍼맨은 사람들에게 깡통을 맞고 비난을 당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슈퍼맨의 옷이 무엇인가 한바탕한 듯 보이는 것으로 보아 어떠한 일을 하고 온 것으로 유추해볼 수 있습니다. 살짝 소설을 써보자면 슈퍼맨의 옷이 갈색으로 더러워져 있고 얼굴은 화약 자국 같은 것이 보이는 것으로 보아 아까 앞전에 있던 지역에 갔다 온 것으로 느껴집니다. 한 아이의 부름에 응답해서 갔다 온 것이죠. 근데 알고 보니 군인 측 인물들이 루터코프와 관련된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렉스 루터가 인간이긴 하지만 매우 뛰어난 두뇌를 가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무엇인가 슈퍼맨이 참여한 아까 그 전투에서 슈퍼맨의 명성을 깎아내리게 하고 슈퍼맨의 목을 욕보게 했을 것 같은 느낌이 매우 크게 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자국에서도 욕을 먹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나오는 또 다른 영웅들, 초록색 반지를 사용하는 그린랜턴과 그 옆에 헬멧을 쓰고 있는 한 여자. 이 여자는 저스티스 리그의 호크걸. 다음 장면에서 나오는 이 남자, 저스티스 리그의 미스터 터리픽 같은데, 그린랜턴은 상상하는 것을 빛으로 창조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존재로 사 대 그린랜턴 가이 가드너이며, 호크걸은 날개가 달린 파워슈트를 입고 N번째 금속의 힘으로 하늘을 날고 철퇴를 사용하며 무한한 부활의 힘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미스터 터리픽은 배우는 재능을 가지고 있는데 지능적으로 완벽한 엄친아인 것이 능력입니다. 여느 슈퍼히어로들 같은 초인적인 육체적 능력은 없지만 DC 유니버스에서 세 번째로 똑똑한 인물인 것으로 유명하며 간혹 배트맨조차 뛰어넘는 정도의 지능을 보이는 캐릭터이죠.
하늘을 날아다니는 호크건의 모습이 보이고 정체불명의 카이주의 모습이 보이는데 카이주는 불을 내뿜고 있으며 이 카이주의 불을 온몸으로 버티고 있는 슈퍼맨, 그리고 귀가를 하는 주인공. 다음으로 나오는 부서진 로봇, 크리스탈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이 공간은 북극에 있는 슈퍼맨의 기지인 고독의 요새로 보이는데 이 부서진 로봇은 원작의 인공지능 로봇 캘렉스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나오는 한 인물, 몸의 반이 서로 다른 물질로 이루어진 것으로 보아 메타몰포로 보여지는데 메타모포는 모든 물질로 몸을 변환할 수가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저스티스 리그에서 다양한 신체 변화로 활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아까 나온 카이주에 의해 무너지는 듯 보이는 메트로폴리스의 건물과 엄청난 분노를 삭히고 있는 루터의 모습이 보이며 다음 장면에서 나오는 티비의 내용이 보라비안 군대가 국경에 집결 중이라는 것으로 보아 아까 그 사건은 뉴스에 방영될 정도로 중요한 장면처럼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나오는 장면에서 아까 나온 카이주의 몸통을 밀고 있는 슈퍼맨과 뻗어있는 슈퍼맨을 집으로 데려다주고 있는 크립토, 이 공간은 고독의 요새가 있는 북극으로 보여지며 벽을 뚫고 슈퍼맨과 씨름을 한판하고 있는 이 존재, 슈퍼맨과 한판 붙어도 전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아 슈퍼맨과 같은 크립톤 행성 사람 같으며 기업형 슈퍼히어로인 미스터 테라픽의 모습, 이 장면에서 렉스 루터 소속의 무장병 역시 등장합니다. 드디어 우리는 새로운 DC 유니버스의 시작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히어로의 귀환이 아닌 새로운 도전의 서막이죠. 강력한 적들, 배신과 음모 속에서도 슈퍼맨은 무엇을 선택할까요? 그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새로운 DC 유니버스에서 슈퍼맨이 가져올 변화는 무엇일지 그 여정을 함께 지켜보기로 하며 오늘 영상 여기서 끝!